얼굴 때려야 돼, 얼굴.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나오지 말고 뒤로 나오지 말고. 하민아 마음껏 때려. 괜찮아. 마음껏. 그렇지. 계속 때려봐. 옳지. 옳지. 또 왜 뒤로 왜 나와? 뒤로 나오면 안 돼. 거기서 끝을 내야 돼. 또 손이 나와야지. 손이 나와야지. 그렇지. 계속. 계속 옳지. 또, 또 왜 뒤로 나가? 뒤로 나오면 안 돼. 거기서. 그렇지. 또, 또 손이 나와. 괜찮아. 괜찮아. 손 나와. 또 들어가야지. 한 번 더 들어가야지. 하민아, 또 한 번 더 들어가. 상대 뒤로. 그렇지. 또, 그렇지. 쫓아가. 그렇지. 봐줄 때 자, 해, 해야 돼. 그 마음 놓고 해봐야 돼. 가드 올리고, 하면 돼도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그렇지. 작게 돼. 작게 내야 돼. 작게. 맞힐라 그러지 마. 툭툭툭툭 그냥 툭툭툭 던지다. 빠바방. 거기서, 거기서 나가야지. 그렇지. 거기서 빠바방 나가야지. 또 쓱 한번 뺐다. 옳지.
와, 잘한다.
옳지. 계속 거기서 연타. 계속 나와야 돼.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힘들더라도 거기서 잡아야 돼. 그렇지. 계속, 계속. 옳지. 맞힐라 하지 말고 자꾸 손을 내. 하민아, 그게 연습, 그게 너한테 훈련이야. 맞힐라 하면 안 돼. 끊기고. 그렇지. 또, 또, 또 왜 나와? 옳지. 또, 또, 자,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어. 그렇지. 계속 이제 삼십 초 나와, 삼십 초. 계속, 계속, 계속 빠져, 빠져나오지 말고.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끝을 내야 돼. 거기서 끝을 내야 돼. 그렇지. 하민이 좋아. 끝을 내야 돼. 옳지. 옳지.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옳지. 십오 초, 십오 초. 끝을 내야 돼. 거기서 끝을 내야 돼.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옳지. 자, 오 초, 오 초, 오 초. 옳지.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옳지. 어, 타임. 어,